어! 뭐 보인다. 손에 반지. 저거 결혼 반지인데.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게 누군지는 무슨 칸나인데요? 칸나인데요? <laughs> A천. 그건 인정이지, 그치? 인정해줄 거죠? 졸라 이뻐! 머리카락 흔들어 흔들어. 치마 흔들어 흔들어. 내가 들었어. 남자는 약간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하는 거를 좋아한대. 내 미드도 흔들어 흔들어. 아, 진짜 진짜 너무 좋아하시겠다. 어? 와, 이 뭐지? 쇄골도 보이고.
벌써 머리가 어깨만 하네.
이쁘다고 말해주면 비식해. 이렇게 포르판반도 가를 수 있게 됐고요.
왔습니까?
자, 진짜 진짜 내려가볼까요?
머리카락으로
하이! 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복을 입고 왔습니다. 이 순수한 미녀 누구일까요?
현재 유니는 아니어도 아직 미유니인데?
한복을 입으니까 목소리도 이뻐지는 느낌이랄까. 어때요? 유니짱 너무 이뻐요? 따따따따따.
엄청 크고 예뻐.
뭐? 어디가 큰데? 아니라고. 오빠들은 연탄 주세요. 연탄 주세요. 한복 입고 왔으니까 연탄 주세요.
잘 어울려.
연탄 주세요, 오빠들.
에? 에?
연탄? 연탄은 뭐야? 연탄은 뭐예요? 복탕 아니야? 솥? 그치? 그 검은 색깔이 그거지? 야, 연탄은 왜 줘? 하하하.
잘 어울려 예쁘다.
예, 너무 이쁘죠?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빠빠이. 고마워. 쑥.